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 등을 조사했던 국민권익위 간부가 숨진 채 발견된 것과 관련해 야당들이 철저한 진상규명에 나서겠다고 밝혔다 합니다. 민주당은 고인은 권익위 국장으로 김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과 이재명 전 대표의 응급헬기 이송 사건을 담당했다며 이들 사건에 대한 권익위 처리는 많은 비판을 낳았는데 이 과정에서 실무자들이 말 못할 고초를 당한 건 아닐지 의문이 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고인의 죽음을 막지 못한 책임을 통감하며 유가족과 동료들이 2차 가해를 당하지 않도록 힘쓰고 진상규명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덕적 양심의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공무원들이 곳곳에서 고통받고 있을 겁니다. 검사들이 출장 뷔페 가듯이 김건희 여사 앞에 불려가 핸드폰 뺏기고 신분증 뺏기고 수사했다고 하니 국민 권익위야 오죽했겠습니까?
조국혁신당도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에 대한 황당한 결정 이후 권익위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말았다. 며 공무원들에게 고통과 모멸감을 안긴 사람들은 고인의 죽음의 책임을 느껴야 한다. 고 비판하며 진상규명을 약속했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SNS에 관련 기사를 언급하며 형언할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고 적기도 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은 SNS에 여야가 상대를 악마화하고 싸우며 중간에 낀 공무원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게 아닌지 반성해야 할 때 라며 고인의 죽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안 의원은 이어 고인의 사망을 계기로 우리 정치의 참담한 현실을 돌아본다. 며 최근 정치적으로 예민한 사건의 처리를 두고 실무를 맡은 공직자들의 고충이 얼마나 클지 짐작하고도 남는다. 고 덧붙였습니다. 권익위 안팎에서는 20년 가까이 부패방지 업무를 담당해온 A씨가 김 여사 사건 처리 과정에서 적잖은 스트레스를 받았고 수사기관 이첩 없이 종결 처리된 것에 대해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A씨가 남긴 유서에도 구체적 이유에 대한 언급은 없이 심신의 괴로움을 토로하는 내용만 담겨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을 담당했던 그리고 숨진 채 발견된 국민권익위의 국장급 간부가 김 여사 사건 조사를 종결하는 데 반대하는 입장을 밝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건 조사가 한창일 때부터 고위 인사와 자꾸 부딪힌다고 했다는 이 간부는 사건 종결 처리를 두고선 평생 공직에서 부패방지 업무를 해왔는데 인생이 부정당하는 것 같다. 며 괴로움을 토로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지난 6월 국민권익위원회가 전원위원회에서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조사를 종결 처리하기로 의결한 다음 날 실무 책임자였던 고 김모 국장대리는 종결에 반대하며 소수 의견을 냈던 한 권익위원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었고 권익위 모든 사람이 다 종결이란 결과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모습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 조만간 직접 찾아뵙고 감사 말씀 올리겠다고 썼습니다. 명시적인 반대 입장을 표현하진 않았지만 고인도 조사를 종결해선 안 된다는 의견에 동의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인은 권익위의 전신인 부패방지위원회 때부터 주로 청렴과 부패방지 업무를 맡아왔습니다. 복수의 권익위 관계자들은 자부심이 컸던 고인이 최근 사건 이후 많이 힘들어했다 고 전했습니다. 고인과 선후배 사이인 또 다른 권익위 관계자도 김건희 여사 사건 조사가 한창일 때부터 조사를 종결할지를 두고 고위 인사와 자꾸 부딪힌다고 말했다. 또 조사 종결 이후 만났을 때는 권익위를 아예 그만두고 싶어해 말렸다 고 전했습니다. 야당은 즉시 고인에게 사건을 종결하도록 밀어붙인 수뇌부 인사는 누구냐 며 상임위에서 진실을 밝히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애도를 표하면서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야당이 안타까운 사건을 다시 정쟁 소재로 삼으려 한다고 맞섰습니다. 다만 여당에서도 잘못된 결정에 대해 죽음으로 항변할 수밖에 없었다면 반드시 바로잡아야 한다 며 디올백 사건 결정 과정을 조사해야 마땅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